서시고 시내가 이쪽네. 자, 저를 보고 서십시오. 저 오른손을 들고 하나님 앞과 여러 성도들 앞에서 서약을 하겠습니다. 제가 묻는 말에 예라고 크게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아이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은혜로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필요성을 인식하십니까? 여러분은 이 아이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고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 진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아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신뢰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신앙적인 양육에 힘쓸 것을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의 본을 아이에게 보여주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며 그와 함께 기도하고 거룩한 진리의 도를 가르치고 주의 교훈 가운데서 장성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로 작정하십니까? 예, 서약하였습니다. 손을 내려주십시오. 이 시간 먼저 우리 이다미를 위해서 축복의 기도, 오늘 이제 첫 출석 기도 및 유아 세례 되겠습니다. 엄청 건강합니다. 요즘 본 아기 중에서 아주 건강하게 튼튼하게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한번 기도할 때에 우리 성도님들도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반호성 김신혜 성도님 가정에 이다미를 선물로 보내어 주시고 이 땅 가운데 건강하게 잘 태어나며 자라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언약의 가정 가운데 언약의 자녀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언약 백성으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믿음의 가정을 통하여서 신앙이 잘 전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자녀 대대손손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다미가 자라가는 동안에 좋은 만남 허락하여 주시어서 좋은 친구, 좋은 교사, 좋은 만남들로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고 인격적인 자녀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되 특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잘 자라나가서 우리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다미를 양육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로 하나님께서 친히 공급하여 주시고 가정에 필요한 것 하나님 은혜 가운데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유아 세례를 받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두 사람 돌아서십시오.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 반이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저를 보고 다시 한번 더 돌아서십시오. 이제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약한 가정의 자녀 반이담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한일교회의 유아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크게 축하의 박수 해주십시오. 그리고 교회에서 준비한 유아세례 증서, 신앙서적, 또 이제 첫 출석 축하 선물금 드렸습니다. 뒤로 돌아서셔서 인사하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차렷 잘.